네, 안녕하세요. 하우스투어의 정직한 강팀장입니다. 오늘은 광역버스 라인과 일반 버스, 버스 정류장에서 불과 집까지 20초도 걸리지 않는 현장 소개시켜 드릴 텐데요. 마지막 복층 세대 한 세대 남았습니다. 우선 건물 외관 보시면 하부부터 상부까지 전체적으로 파벽돌로 마감되어 있고요. 그리고 내진 설계로 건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차 공간 보시면 필로티 주차로 세대별 한 대씩 주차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주차하시고 엘리베이터까지 문턱 없이 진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CCTV 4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또 계단실 공간이 여유롭게 나와 있어서 자전거나 요즘에 킥보드 많이 타시는데 계단실 안쪽으로 킥보드나 이런 것들 보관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엘리베이터 타고 위층을 한번 올라가 보실게요. 자, 내부 공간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들어가 보시면 정면에 신발장 공간, 세칸 공간 나와 있고요. 그리고 좌측에 보시면 신발장으로 쓰셔도 되는데 수납 공간이 상당히 깊어요. 잔짐들 넣으실 수 있을 정도로 안쪽으로 깊은 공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내부 들어가셔서 전체적인 느낌 한번 보실게요. 주방 공간도 굉장히 크게 나오고 거실도 지금 보시면 지금 오전 시간이 11시예요. 그래서 해가 굉장히 잘 들어오는 거 보이시는데 거의 정남향으로 향은 나와 있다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집 앞쪽으로 지금 구름도 굉장히 멋있게 보이는데 4층에 위치해 있다 보니까 전망도 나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 집의 크기는 전용 면적이 22평, 바닥 면적만 29평 나오는데요. 위층, 아래층, 복층 공간 다 사용하신다 그러면 50평 가까운 큰 사이즈 사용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따 위층 올라가 보시면 복층 층고 높이가 상당히 많이 높게 나와 있습니다. 자, 우선 주방 보신다 그러면 주방에 식탁 자리 4인용까지 사용하실 수 있는 식탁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디귿자형으로 싱크대 구조는 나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사용되는 레인지 같은 경우는 3구짜리 하이라이트와 인덕션, 하이브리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냉장고 자리 같은 경우는 양문형 냉장고 2대짜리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그리고 계단실 아래쪽으로 팬트리 공간처럼 이제 식재료들 보관할 수 있는 랙 같은 거 짜놓으신다 그러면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집의 가장 큰 장점이라 그런다면 지금 현재로서 위치상으로도 도로가에서 굉장히 가까이 있고 버스 정류장이 집 앞에서 불과 20초도 채 걸리지 않아요. 그리고 여기서 만약에 하남 나가시든지 여기 입주하신 분들 많은 분들이 하남이나 송파 쪽에서 많이 오셨는데요. 자가용으로 송파까지 나가는데 불과 30분이 채 걸리지 않고요. 하남까지는 15분이면 도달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 같은 경우는 환기창은 따로 나와 있진 않고요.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이라 그러면 지금 이 앞쪽으로 초등학교가 개교가 21년도 3월에 개교를 하는데요. 불과 도보로 700m만 이동하면 초등학생이 도보 통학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 점에 있어서도 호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방 같은 경우는 다용도실이 안쪽으로 나오고요. 안쪽에 세탁기 설치하시고 여기 사용되는 보일러 같은 경우는 1등급 도시가스 보일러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지금 이 집이 담보대출 조건이 굉장히 좋아졌어요. 자, 우선 거실 화장실 보시고요. 샤워부스 설치되어 있고 환기창은 따로 나와 있진 않습니다. 자, 우선 방 공간 보시고요. 방 3개 다 계단실이 거실로 나와 있어서 방 3개 공간 다 살아 있고요. 아까 세탁실이 있었는데 세탁실 말고도 잔짐 놓을 수 있는 다용도실 공간이 또 하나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보통 집이 좀 어질러 보이는 게 잔짐 놓을 수 있는 공간들이 없었을 때 집 정리가 안 돼 있으면 집이 산만해 보일 수 있는데 다용도실 공간이 2개 있어서 잔짐 보관하는 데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올라가시는 계단 높이는 19cm 정도 오르시는데 전혀 부담 없겠고요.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아래층 면적이 그대로 올라오면서 안방이랑 안방 화장실 공간 빼고 그대로 다 사용하신다고 보면 돼요. 자, 안쪽에도 층고 높은 거 한번 확인해 보실게요. 웬만한 면적들은 다 머리 들고 사용하리만큼 층고 높이가 굉장히 높이 나와서 복층 찾으시는 분들 중에 실제로 위에 거주하시는 걸 찾으시는 분도 계신데 이곳에서는 거주하셔도 전혀 무방하리만큼 층고 높이나 또 안쪽에 바닥 쪽에 보일러 난방까지 되어 있어서 실제로 위층에 넓은 공간 생활하시기에 전혀 불편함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수납 공간들 기본적으로 다 제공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안쪽에 수납 공간 보시면 굉장히 쓰임새 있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창호가 굉장히 크게 나와 있고요. 그래서 환기시키시거나 채광 들어오는 것도 큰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위층에 사용하시는 면적 한번 보실게요. 위층에 사용하는 면적만 거의 20평이 넘게 나오고요. 그리고 층고 높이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아래에서 위까지 사용하는 층고 높이가 2500이 넘게 나옵니다. 웬만한 아파트 기준층이 2400인데 비했을 때 굉장히 높은 거 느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이제 야외 테라스로 한번 나가 보실게요. 자, 야외 테라스 공간 방 사이즈 정도 크기로 나와 있고요. 또 좋은 건 여기 수납하는 공간, 아까 다용도실도 아래층에 두 개가 나왔는데 옆쪽에도 또 수납하는 공간이 또 별도로 나옵니다. 그래서 잔짐들 보관하시기도 굉장히 쓰임새 있게 창고 공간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오늘 정류소도 가깝고 대출 조건도 굉장히 유리하면서 안에 복층 사용하는 층고 높이까지 활용도 굉장히 높은 복층 세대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어떻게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